경주에서 지진이 발생한 지 오십여일이 지나면서 한옥 피해가 컸던 고도 보존지구는 복구 작업이 거의 완료돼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주 지역 전체 지진 피해 복구율은 아직 육십오 퍼센트로 기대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 경주시 황남동 일대 고도보존 육성지구입니다. 오래된 한옥이 밀집해 기와 피해가 많았는데 복구 작업이 한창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온 기와 기술자들이 부서진 기와를 하나하나 드러내고 진흙을 개 새 기와로 교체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서울에서 왔는데 아무튼 예, 이 우리 주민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예, 주민들한테 도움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도보존 육성지구 내 기와 피해를 입은 이백여 채의 한옥은 이달 초까지 복구가 거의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도보존 육성지구는 경주시와 우리 전국에 있는 문화재 돌봄 사업단과 군병력이 연인원 천오백 명이 동참해서 이번 주가 되면 이 지역은 대부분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부서진 기와 지붕 때문에 비가 새지 않을까 노심초사했던 피해 주민들은 이제 시름을 덜게 됐습니다.
이 지진이 날 때는 너무 막막했는데 뭐 어떻게 일반인으로 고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기분 좋고.
하지만 전체 경주 지역 피해 복구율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진 피해를 입은 한옥 이천팔백여 채 가운데 삼십사 점 오 퍼센트인 구백구십여 채는 복구가 완료되지 않았고 공공시설도 복구율이 오십 퍼센트 선에 그치고 있습니다. 한편 지진 발생 이후 전국 각지에서 모였던 사십이억 원의 성금은 다음 주까지 피해 주민들에게 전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십일월 삼일 대본위원회가 열립니다. 그러면 의연금 지원 대상자 사천이백이십육 세대에 대해서요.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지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규모 오 점 팔의 강진이 발생한 지 오십여일째 유례없는 피해를 극복하고 일상을 되찾기 위해 경주 시민들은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혁일입니다.